네, 안녕하세요, 재윤입니다. 자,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드래곤볼 스파킹 제로. 그러면 바로 오늘 주인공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인공 첫 번째 초사이언 쓰리 손오공, 그리고 마인부 순수입니다. 진짜 웅장해지는 라인업 그 자체입니다. 드래곤볼 Z의 마지막을 장식했던 둘. 그럼 바로 오늘 경기 시작하기 전에 이 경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조금 다릅니다. 오늘은 좀 달라요. 오늘은 제가 직접 손오공을 조종해가지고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화 기념으로. 그럼 에이아이, 상대 에이아이 레벨은, 컴퓨터 레벨은 슈퍼, 그러니까 최대 레벨이고요. 경기는 오판삼 선승제로 진행됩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합니다. 시작.
なんとかなるかどうか、一丁かましてみっか。
오, 역시 멋집니다. 오, 고릴라야? 원숭이였구만. 날려주, 아, 어디를 짜식이. 기버주고, 기버주고. 제가 일단 경기 집중하느라 말이 좀 없을 수가 있다는 점 양해 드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우 참.
待ってきたぞ。
제, 제 똥손이라 가지고 약간 사기만 들어가, 들어가겠습니다.
くぞ。
아이고, 리벤지 카운터 실패. 하지만 잡기 해주고 바로
俺がやらなきゃ誰がやる。
가겠습니다. 그렇지. 얼티 블래스트 가겠습니다. 용건이다. 가자. 컷. 이야, 좋습니다. 기버주고요. 가, 가겠습니다. 메테오러시 바로 콤보 넣어줍니다. 기버주고요.
勝負はこれからだ。
아, 잠깐만. 어, 그렇지. 오, 다행이다. 잘해. 이야, 자,
勝てると思っていたんか。
대사 보수. 일단 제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아, 뭐야 이거. 자, 그럼 바로 이 라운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내가 앞서가는 것 같은데? 아, 너무 쉬운데 이거? 제가 압도적인 승리 보여드리겠습니다.
なんとかなる。
스킵해주고요. 덤벼라. 알려주고 기버 주, 줄게요. 기버야 주네요가 아니라 줄게요네 오늘은. 아이고.
날려주고. 아, 너도 하면 나도 하면 너도 하면 나도 한다 이거야?
本気にな。勝負はこれからだ。
스킬 초롱상권. 아, 피해주네. 아, 참. 순간이동 써주겠습니다. 어디를 자식아. 에너지 파. 그렇지. 기 모아주고요. 간파. 아이고. 그렇지. 리벤지 카운터. 날아가 버리고.
勝負はこれからだ。
또 들어갑니다. 아, 피해주네. 아, 까비. 하지만 괜찮습니다. 거의 뭐 제가 이겼다고 봐야죠? 뭐 이거는. 아이고.
まだまだ。
오케이. 모아주고. 에너지 파. 아, 튕겨내주네. 아. 하지만 아이고. 아, 잡기. 에너지 파로 마무리. 이거지. 뭐야. 어, 죽었구나. 이거지.
勝てると思っていたんか。
이거죠. 제가 이 대 영으로 <laughs> 앞서갑니다. 그럼 바로 삼 라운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제가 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잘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제가. 바로 삼 라운드 스킵해주고요. 바로 삼 라운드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 이게 이겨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날려주고. 에너지파 막 역시 막았고. 하지만 이거, 이거는 그저 기선제압일 뿐이었다. 날려주고. 아이고, 기가 없구나. 아이고. 아이, 이 자식이 말이야. 뭐지? 아이고, 뭐야. 잡기. 날려주고. 아이고. 또 잡기. 들어가고. 막아주고. 반격. 아이고. 들어가고. 어, 어, 스웨이. 괜찮은데? 아, 여러분. 제가 왜 직접 하는 줄 아나요? 아이고. 제가 왜 직접 하는 줄 아나요? 바로. 아, 아, 좀 기다려봐. 이, 이 자식아 좀. 제가 직접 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을 위해서입니다.
아, 아이! 아, 잠깐만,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날아가 버려라!
武器をあげてくれ。
바로 이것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おめえはすげえ。
넌 정말 대단한 놈이야.
く頑張った。
수고 많았다.
またな。
또 보자. 원기옥입니다!
おめえはすんげえよ。よく頑張った。たった一人。
이야, 원작 재현 제가 직접 해버리면서 삼 대 영으로 제가 압도적으로 이겨버립니다. 자, 지금까지 <laughs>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원작 재현 승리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